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한국 문학은 아직까지 그 일본 문학이라든지 중국 문학의 그림자에 가려서 아직까지 뚜렷한 어떤 정체성을 확보를 하고 있지 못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두 분 선생님의 번역 경험을 통해서 볼 때 한국 문학이 중국 문학이라든지 일본 문학과 구분되는 어떤 특정한 정체성을 그 해당 국가에서 어떤 방식으로 획득을 해 나가야 될지 이런 것들을 좀 중심으로 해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는데, 이 다섯 가지 질문을 그냥 하나하나씩 다 말씀해 주시기는 그럴 거고요. 좀 이렇게 뭉뚱그려서 제가 너무 원론적인 <clears throat> 질문을 드렸습니다만.
예, 일단 그 첫 번째 질문하고 두 번째 질문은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이렇게 일단 통틀어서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일단 뭐 이런 손실이나 이런 변형을 통해서 이게 좋은 결과 가져올 수도 있다. 그런 예를 주셨는데, 저도 이게 그 마지막에 이런 의도적인 변형이 불가피하다고 생각하는지 그런 질문을 던지셨는데, 뭐 불가피한 거 아니지만 이게 선택이라고 봐야죠. 네, 선택인데 저도 요즘 이게 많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그 두 번째 질문 이렇게 같이 생각하면은 그 번역에 대한 논의가 주로 문학 텍스트를 얼마나 충실하게 재현하고 있는지에 대한 접근보다 번역을 통해 독자국권 국가의 문학 세계에 어떤 기여를 했으며 어떤 영향력을 가지게 되었는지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더 좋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, 예, 사실은 제가 그 발표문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못 했는데, 하시는 질문 들으면서 이 생각했습니다. 전 8월 달에 그 한국구비문학회 제가 한번 발표했는데요. 그 주제는 외국인이 보는 한국 구비문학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설문조사 했어요. 일단 그 외국인 한 100명 정도 그 구비문학에 대한 생각을 제가 한번 조사했는데요. 그거 이 문학 번역과 좀 거리가 먼 주제지만 그 결론은 여기 이 질문에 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 설문조사하고 또 한 그 몇 명하고 직접 만나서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제가 생각 드는 것은 일단 한국 문학을 번역하거나 아니면 뭐 요즘 그 한류 뭐 드라마라든가 뭐 그런 거 많이 전도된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한국 문학이나 한국 문화 많이 전도되는데 전파되고, 네, 그 문제점은 이 수용자의 입장을 잘 고려하지 않아서 그 일방적으로 전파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 특히 그 서양 같은 경우에는 뭐 동아시아 다른 나라는 일단 그 문화권이 좀 서양보다 비슷하니까 그 한국 드라마라든가 뭐 그런 거 더 인기가 많지 않을까, 뭐 미국 같은 나라보다 아니면 유럽에 있는 나라들보다. 근데 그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한국 문학 번역할 때도 일단 그 수용자가 어떻게 받아들일 건지, 독자가 어떻게 받아들일 건지 그렇게 고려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사실은 저로서는 참 어려운 문제인데 제가 그 한국에 온 지 뭐 13년밖에 안 됐는데 그 한국어 배운 지도 그거밖에 안 됐어요. 이 베트남에서 오신 선생님보다 <laughs> 훨씬 조금밖에 못 배웠는데요. 사실 저는 가끔씩 그 외국 사람보다 한국 사람처럼 그 생각하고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도 합니다. 이 번역할 때도 이 원문에 충실해야 한다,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많이 번역해왔습니다. 근데 이제 원문에 충실하면서도 특히 뭐 영어권 독자 입장을 고려해서 이런 뭐 손실보다는 뭐 변형, 그것도 불가피하지 않아도 그렇게 조금씩 변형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. 독자가 이해 못하면 그게 번역의 실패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, 결국엔 번역이라는 것은 그 독자거권, 독자를 위한 것이니까 제가 뭐 일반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물론 case by case 이게 좀 결정해야 되겠지만
여보세요? 아니, 아니, 지금 계속 예, 좀 이따.
원문과 충실하지 않아도 이 변형이 들어가도 그 좋은 번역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예, 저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.
세 번째 질문은 그거 뭐 문학 그 번역원 그 작품을 선택하는 과정에 대해서 뭐 그런 말씀 하셨는데, 제가 그 한마디만 이렇게 말씀드리자면은, 예, 당연히 이 작품에 대한 사랑, 애정이 없으면 이 기계적인 번역 될 수도 있습니다. 그게 저도 동의합니다. 그러나 사실은 저는 이번에 그 번역원 측에서 연락이 작년인데 연락이 왔는데 김남천의 대하 번역 해달라고 그런 연락이 왔습니다. 사실은 저는 이 대하라는 작품에 대해서 알고 어떤 작품인지 대충 알았는데 읽어본 적이 없었습니다. 그래도 하겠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결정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렇게 제가 작품 읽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사랑에 빠졌습니다. 그 작품하고. <laughs> 그래서 물론 그 번역가가 스스로 작품을 읽고 아 이게 특별히 애정 가진 그런 작품을 번역하겠다 이 결정하면 그 이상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게 연애 결혼과 아주 비슷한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한국도 이게 전통적으로 봤을 때는 연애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결혼은 뭐 부모님을 통해서 아니면 일단 본인이 결정한 거 아니고 일단 결혼하고 나중에 그 사랑이 나중에 이루어지는 것이다. 뭐 그런 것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한국 생활 한 10년 넘게 해보니까 아, 그것도 가능할 것 같다. 물론 그 경험 없지만 일단 그 번역 작품 선택하는 면에서도 그 비슷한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그런 경험 해봤으니까. 그래서 그 한마디 좀 말씀드리고 싶고, 그리고 예, 그 산문하고 시에 대한 이런 번역 이론 차이점은 많습니다. 차이가 많습니다. 사실은 그 제가 말씀드린 거 주로 제가 산문을 번역하면서 소설을 번역하면서 느낀 것과 배운 거 제가 말씀드린 건데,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시 번역은 아주 잘 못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시 번역해야 한다면 제가 좀 무섭고 두려워하고 이 조동일 선생님 문학통사를 번역하면서 가끔씩, 가끔이 아니고 시가 많이 나와요. 그 시도 번역해야 하는데 하나같이 마음에 안 들어요. 시 번역은. 그래서 아, 역시 내가 소설이나 뭐 그런 산문을 너무 많이 번역해서 시가 안 되는구나. 근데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제가 그 똑같은 그 산문 번역 이론을 가지고 시 번역을 시도했으니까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뭐 깊은 말씀 드릴 수는 없지만 앞으로 제가 시 번역 이론도 열심히 생각하고 시 번역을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한국 문학은 중국 문학이나 일본 문학과 구분되는 특정 정체성을 해당 국가에서 어떤 방식으로 획득해야 할지, 일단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문학이나 일본 문학보다 한국 문학은 훨씬 덜 알려졌고 그 인식이 부족한데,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 좀 원래 문예창작, 그 학부 때 문예창작 전공했으니까 한국 문학을 한번 일단 접하고 한번 읽어보고 한국 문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. 한국에 오기 전에. 그래서 우리 대학원, 그 대학교 도서관에 가가지고 한국 문학 작품을 찾아봤는데, 물론 그 번역 작품이죠. 그 중국 문학 번역 작품이나 일본 문학 번역 작품은 엄청 많은데 한국 문학 번역 작품은 거의 없었습니다. 단지 뭐 그 단편 소설집 한 두 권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 읽어봤는데 번역이 잘못되어가지고 에이, 뭐 한국에 별 좋은 문학이 없나 보다. 좀 그런 생각까지 했어요. 물론 바보 같은 생각이지만 뭐 제가 볼 수 있는 거 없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한국에 와보니까 엄청 역사 깊은 아주 대단한 그 문학이 있는데, 야, 이게 좀 앞으로 좀 많이 번역해야 되겠다. 저 그런 생각했어요. 한국에 오고 나서. 근데 왜 지금 그 중국이나 일본 문학보다 한국 문학은 인식이 부족하냐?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이나 중국 작품보다 번역 아직 덜 된 상태고, 또한 더 중요할지도 모르는 점은 중국과 일본 문화 자체에 대한, 한국 문화에 대한 인식이 부족합니다.
미국 사람들은 일본이라고 하면은 뭐 사무라이, 아니면 그 뭐 일본의 그 산업에 대해서 뭐 그 많이 알고 있고 깊이 알지 못하더라도 다 그냥 대충 알고 있어요. 한국에 대해서 뭐 물어보면은 아는 것이 한국 전쟁, 6.25 그거밖에 몰라요. 일반인들은 뭐 물론 전공자들은 더 알겠지만 일반인은 잘 몰라요. 그래서 그 한국 자체에 대한 인식이 높아져야지 문학에 대한 인식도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거꾸로 생각할 수도 있고 일단 문학 어느 정도 알려지면은 한국의 전체적인 위상이 그것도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문학만으로 부족하다고 봅니다. 다른 것도 알려줘야 되고 이 문화의 교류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일단 예, 간략하게도 제가 이렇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
예, 사회자 입장에서 전혀 간략하지가 않았고요. <laughs> 지금 우리 임윤정 선생님께서 이 말씀을 부탁드리는데 마지막이 제일 이렇게 불리합니다. 좀 이렇게 좀 더 간략하게 부탁드리고요. 지금 옆에서는 312호에서 지금 어디 간단한 지금 그 다과회가 있기 때문에 빨리 거기 가고 싶습니다. 다 그렇죠. 예.
예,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많은 빨리 하기 위해서 차례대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 1번 질문이 변형, 의도적인 변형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 불가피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 당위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얼마든지 불필요하게 반복되는 문장을 삭제한다거나 뭐 그런 것은 당연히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구체적인 예로 이상의 문학 선집을 브라질 말로 출판을 했을 때 오감도라는 말을 번역을 해야 되죠. 네, 오감도라는 말을 Olho de Corvo라고 저는 번역을 했는데 이게 오감도가 아닙니다. <laughs> Olho de Corvo는 그 까마귀의 눈이란 뜻입니다. 그러니까 그 도란 말이 빠졌단 말이죠. 그 타이틀에서 그 선택에 대해서 저는 많은 고심을 했는데.